안녕하세요, 호프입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에서 진행하는 할로윈 세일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지난 오월에 게시되었던 메가세일 영상에 없었던 게임들을 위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할인율은 다르지만 이번 영상에서 제외된 게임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Monster Outbreak입니다. 지난 시월 사일에 출시된 신작인데요. 픽셀 그래픽을 가진 디펜스류의 게임으로서 왕실 경비대의 마지막 생존자인 율리아가 되어 무기를 생산하고 방어 구조물을 설치하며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소탕하게 됩니다. 미션, 생존, 보호 세 가지 모드로 나뉘어져 있으며 스테이지를 공략해 나가면 얻을 수 있는 재화를 통해 새로운 맵과 구조물, 무기 등을 구매할 수 있지만 맵마다 특성이 달라 얻을 수 있는 재료 또한 동일하지 않기에 신중한 선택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류의 게임들은 비슷한 패턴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 금방 흥미를 잃을 수도 있겠죠. 가격은 만 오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한 만 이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Funtasia입니다. 목표 지점까지 가장 빨리 도착하는 횡스크롤 투디 레이싱 게임으로서 언덕, 구덩이 등의 지형지물을 공략해 나가면서 자동차 차체의 균형을 잘 유지하는 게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배터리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정 구간마다 배치되어 있는 연료를 획득해야 결승선에 도달할 수 있어 더욱 쫄깃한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고, 화려한 색감의 아트 스타일과 사운드 트랙이 매우 조화로운 게임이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한 칠천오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Blazing Beaks입니다. 각기 다른 스타일을 가진 조류 캐릭터 중에 하나를 선택해 던전을 탐험하며 몬스터를 소탕하는 로그라이트 게임인데요. 스토리 모드, 토너먼트와 같은 모든 컨텐츠를 함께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장르의 특성상 난이도가 그리 쉽지만은 않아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스테이지를 통과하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류의 게임들과 차이점이 있다면 몬스터를 죽이면 등장하는 아티팩트를 획득했을 경우 오히려 디버프 효과가 나타나지만 상점까지 무사히 들고 가 유용한 패시브 아이템으로 교환하는 독특한 시스템을 갖고 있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한 사천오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레고 스타워즈 스카이워커 사가입니다. 아홉 편의 스카이워커 사가의 스토리를 총망라한 작품으로서 레고 시리즈만의 특유의 유머 감성을 더했을 뿐만 아니라 무엇인가를 만들고 부숴가며 새로운 것을 재창조해 나가는 모토를 유지하면서도 조금씩 진화한 전투 액션씬까지 최신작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을 담은 게임이라 할 수 있는데요. 역대 시리즈를 모두 담고 있기에 가장 많은 수의 캐릭터를 플레이할 수 있지만 이 외에도 추가 캐릭터 일곱 종이 포함된 디럭스 에디션도 함께 할인에 들어가 본인의 선택에 따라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스탠다드 오만 구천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한 삼만 오천사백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육만 사천팔백 원에서 동일한 할인율로 삼만 팔천팔백팔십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덤피 앤 범피입니다. 레트로한 클래식 게임을 재해석한 게임으로서 지정된 위치에 알맞은 블록을 이동시키는 팔십여 개의 퍼즐을 공략하고 사악한 고스트 로드를 무찌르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피 모드를 통해 협력하여 함께 스테이지를 공략하거나 배틀 모드에서 서로 대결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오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한 이천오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게임 외에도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 품목에 포함되어 있지만 전부 다 소개해드리지 못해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며 추가로 간략히 정리한 이인용 게임 리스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